2026년형 Mitsubishi Xpander 블레이드 실버 메탈릭 모델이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오늘 AB Auto Reviews에서는 이 럭셔리한 패밀리 MPV의 새로운 진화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익스팬더는 단순한 facelift가 아니라 디자인, 기술, 주행감, 그리고 편의성까지 완전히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모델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면부는 미쓰비시 특유의 다이내믹 실드 디자인이 한층 진화하여 굵직하고 입체적인 프론트 그릴이 차량의 존재감을 극대화합니다. 블레이드 실버 메탈릭 컬러의 진주 광택을 더한 슈퍼 글로시 펄 화이트 피니시는 고급스러움과 세련미를 동시에 강조합니다. 헤드라이트는 날카로운 LED 라인과 독특한 시그니처 주간주행 등이 결합되어 미래적인 인상을 줍니다. 측면부로 이동하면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바디 라인이 부드럽게 흐르며 뒤쪽으로 이어지는 실루엣이 매우 우아합니다. 크롬 마감의 윈도우 라인과 대형 multi-spoke 크롬 휠이 차량의 럭셔리한 존재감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차체는 낮고 넓게 세팅되어 안정감 있고 강인한 인상을 줍니다. 후면부는 새로운 tail lamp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얇고 길게 이어지는 LED 라이트는 차량의 폭을 시각적으로 넓혀주며 중앙의 미쓰비시 엠블럼과 함께 세련된 인상을 완성합니다. 범퍼는 입체적인 구조로 설계되어 스포티함과 견고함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새로운 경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실내는 고급 가죽 소재와 소프트 터치 재질로 마감되어 있으며 골드 ambient light가 은은하게 비추면서 안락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대시보드에는 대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터치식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자리 잡고 있어 최신 기술을 한눈에 느낄 수 있습니다. 센터 콘솔은 직관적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자식 기어 selector와 드라이브 모드 선택 버튼이 깔끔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3열 시트 구성으로 최대 7명이 여유롭게 탑승할 수 있으며 각 좌석마다 독립적인 air vent와 충전 포트가 제공되어 편리함을 더합니다. 엔진 성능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2026 익스팬더는 1.5리터 MIVEC 엔진과 새로운 CVT 변속기가 조합되어 부드럽고 효율적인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정숙성과 안정감이 돋보이며 고속도로에서는 힘있는 가속과 부드러운 승차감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연비 또한 향상되어 경제성과 퍼포먼스를 모두 잡았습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 그리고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가 탑재되어 운전자는 언제나 안전하고 자신감 있는 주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서스펜션 세팅이 개선되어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며 장시간 운전 시에도 피로감이 줄어듭니다. 야간 주행에서는 LED 헤드램프와 시그니처 DRL이 고급스러운 광선을 뿜어내며 전면 디자인을 더욱 인상적으로 만들어줍니다. 실내의 ambient light와 함께 조화를 이루어 프리미엄 SUV급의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또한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스마트폰 무선 연결을 지원하며 음성인식 기능을 통해 운전 중에도 손쉽게 내비게이션, 음악, 통화 제어가 가능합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고급 사운드 튜닝이 되어 있어 마치 콘서트홀에 있는 듯한 생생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2026 Mitsubishi 익스팬더 블레이드 실버 메탈릭은 단순한 패밀리카를 넘어 스타일과 성능, 기술이 완벽하게 조화된 프리미엄 MPV입니다. 여유로운 실내 공간, 정제된 디자인, 그리고 진보된 주행 기술로 경쟁 모델들과 확실히 차별화된 매력을 보여줍니다. 만약 당신이 가족과의 여행, 도심 속의 일상, 그리고 럭셔리한 감성을 동시에 원하는 운전자라면 이번 익스팬더는 분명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AB 오토리뷰스에서 전해드린 2026년형 Mitsubishi 익스팬더 블레이드 실버 메탈릭 리뷰였습니다. 더 많은 신차 소식과 시승 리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